로저스는 케이비오 데뷔 첫 완봉승을 케이티전에. 자, 로하스 선수는 이 번 타순. 네, 아쉬운 성적을 남기고 결국에는 수술을 받았고요. 삼진으로 처리합니다. 변화를 통해서 삼진 처리했고요. 로하스를 잡아내는군요. 자, 유한준의 타구는 유격수로 합니다. 유격수 이 루 가고 다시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자, 위기를 맞는 로저스입니다. 아, 몸쪽 헛스윙. 이진영 선수를 처리하는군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수 잡았고 김하성이 일 루에 던집니다. 쓰리아웃 위기 탈출 로저스. 예.
아, 굉장히 아쉬운데요.
넥센의 비디오 판독 잘했네요.
네.
그리고 삼진이에요, 로하스. 돌아오기 전까지 누가 가장 좋을까요?
아무래도 심우준 선수와 지금 어, 퓨처스에 있는 정현 선수가 맡아주는 게 좋죠.
예, 그렇군요.
네.
바깥쪽에 걸치면서 삼진. 박기혁인데요. 스윙 삼진.
아, 지금도 브레이킹 볼인데 각도가 상당히 좋죠.
자, 예, 그렇습니다. 오 위까지 올라갔군요. 평균 자책점.
네.
일 루 땅볼입니다. 쓰리아웃 잘루는 일 루. 자, 로저스가 오늘 경기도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를 기록해 주는군요. 칠 회까지 케이티를 상대로 무실점을 이어갔습니다.